이렇게 침 질질 흘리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예, 흘리기만 한 게 아니고 중고등학교 때는 또 뱉기도 하시잖아요.
빨리 뱉었죠, 예, 예.
자, 이 방송 보면 절대 뱉으면 안 되는 게 침이라는 거죠.
예.
정말로? 왜요?
네, 자, 침은요. 우리 몸이 침이 하는 역할을 한번 볼까요? 침을 왜 절대 뱉으면 안 될까? 침의 효능부터 알려드릴게요. 활성산소를 제거한다.
침이요?
자, 의학의 건강에, 건강에 관심 있는 어르신 정도면은 활성산소란 말 이제 너무 많이 건강정보에서 들으셔서 아세요.
우와.
자, 존스 홉킨스 대학의 발표에 따르면요, 현대인이 앓는 질병의 구십 퍼센트가 활성산소 때문이라고 해요.
음, 음.
당뇨, 고혈압, 이런 대사성 증후군, 그다음 치매까지, 뇌혈관 질환, 그리고 암까지도 활성산소가 일으킨다고 그래요. 활성산소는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나쁜 일들을 하기 시작하죠. 근데 이 침에는 페록시다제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얘가 풍부하게 계속 삼켜주고 하게 되면 활성산소를 어느 정도 억제해준다는 거죠.
와, 신기하다.
그렇죠?
그리고요.
내 혀 안에.
예.
또 뭐 있어요?
그다음 소화효소를 분비한다.
소화효소를 침이.
그 이건 어느 정도는 중고등학생 다 알 거예요.
네네.
맞아요.
우리가 네. 음식을 먹으면 제일 먼저 만나는 소화효소가 입안에 침에서 분비가 되는 거거든요.
음. 아밀라제.
아밀라제.
근데 아밀라제만 아시죠?
<laughs>
자, 여기에는 지방도 분해하는 리파제도 있고요. 당분도 분해하는 것도 다
어.
아, 진짜요?
들어있어요.
어우야.
네, 그래서 침 이제 함부로 흘리거나 뱉으면 안 되겠죠.
어. 야, 이거 침,
아,
네, 네.
침, 앞으로 침 뱉는 사람 없겠네.
아껴야 되겠어요.
네, 자, 그다음 요것만 끝나나?
<laughs>
아니에요.
면역력 강화!
침 속에는요, 우리 몸에 항생물질, 천연 항생물질들이 들어있어요.
음.
그리고 얘는 방어를 해주는 물질들도 면역글로불린 A 같은 경우도 들어있거든요.
아.
그래서 정말 문제가 생겼을 때 세균을 잘 막아주게 돼요.
아, 선생님, 저는요, 이게 언젠가 이제 몸이 피곤하고 그러면 입이 자꾸 마르고 침을 좀 이렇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안 나와요. 이거 좀 잘 나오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지금 그 얘기를 할, 예, 맞아요. 그래서 보통은 연세 드신 분들이 입마름 계속 얘기하시죠.
네.
그러니까 연, 자연히 연세가 들어도 침이 점점 분비가 안 되면서 몸이 건강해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정상적으로 젊었다고 하더라도 몸이 이미 과로한 상태가 되면 침 분비가 잘 안 되게 돼요.
음, 음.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오늘은 혀와 구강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침을 잘 분비하게 아. 하는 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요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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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배워야겠다.
와.
스태미너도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럼요. 자, 침샘 자극법인데요.
<laughs>
여기 지금 세 가지를 제가 설명드릴 건데, 우리 몸에서 침샘은 세 군데에서 분비가 돼요. 귀밑샘, 그다음 혀밑샘, 턱밑샘. 이 세 가지 분비에서 침이 잘 분비가 되는데요. 이걸 잘 하시면 여러분들이 이걸 다 자극을 해줄 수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 고치법이라고 알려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만든 법이 아니고요.
고치법.
본래 오래전 양생법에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침을 잘 분비하면 늙지 않고 몸이 건강하다 이렇게 하셨는데 아주 쉬워요.
네.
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고치는 윗니와 아랫니를 딱딱딱 부딪혀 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옆에 잘하고 계세요. 이정민 아나운서. 이렇게 하시면 한 스무 번 정도 침을, 혀를, 이를 딱딱딱 부딪히면 뭐가 고여요? 침이 자연히 고이는데 그걸 삼키지 마세요. 그대로 스무, 아니죠.
버려요?
버리면 안 되죠. 스무 번 정도까지 고치법을 하면서 딱딱딱 부딪혀서 침이 모이게 되면 자연스럽게 모았다가 이십 회에서 삼십 회 정도 내줄 때 꿀꺽 삼켜주시면 돼요.
KBS.